이 사랑이라는 단어, 사실 어찌 보면 우리에게 너무나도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단어로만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사랑이라는 단어는 우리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행해지는 그러한 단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이 사랑 지수가 높을 때가 있고 또 어떨 때는 아프거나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이 사랑 지수가 완전히 소멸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분노하기도 하고 짜증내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단어, 사랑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요한일서 서신서는 이 사도 요한이 이 사랑에 대해서 참 많이 얘기했어요. 그래서 사랑의 서신이라고도 하잖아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요한일서 3장 13절부터 18절까지 짧은 구절인데 여기에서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뭐가 반복됩니까? 형제라는 단어가 5번 반복돼요. 또 사랑이라는 단어가 5번 반복됩니다. 지금 찾지 마시고 지금 헤아려 보지 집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다 확인했어요. 왜 반복이 됩니까? 사도 요한이 지금 형제 사랑에 대해서 말하기 위해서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도 요한이 가만히 보면 2장 1절에서 12절에서 28절에서 보면 형제들아 부르지 않고 자녀들아 라고 불렀어요. 또 2장 14절 18절에 보면 아이들아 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오늘 본절 13절에는 뭐라고 불러요? 형제들아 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더 어떤 믿음의 동질성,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형제들아 라고 부르는 거예요. 오늘 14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오늘 제가 설교 제목을 형제를 사랑해야 어디로? 생명으로 들어갑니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 오늘 14절 말씀이 그거예요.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어디로 갔다고요? 생명으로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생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사망에 그대로 머물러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끔찍한 말입니까? 우리가 지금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 있어요. 그럼 사망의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를 사랑하는 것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는 사랑해야 우리는 거듭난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거듭남의 가장 중요한 표식이 뭐냐? 바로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세상 사람들도 형제를 사랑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사랑합니까? 자기 마음에 맞아야 사랑합니다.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자기 마음과 어긋나면 사랑하지 않습니다. 싸우죠. 반면 그리스도인들은 내 마음에 맞느냐, 내 마음에 드느냐에 따라서 사랑하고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은 모든 형제를 사랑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구원받은 자의 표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자기 몸을 십자가에 다 내어놓기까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 온전한 사랑, 그 완전한 사랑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온전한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마음에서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어디서부터요? 마음에서. 어떤 마음이 필요하냐? 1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15절 시작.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3단 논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뭐 하는 자다? 살인하는 자다. 살인하는 자는 어디에 못 들어간다? 영생에 속하지 않는다. 고로 형제를 미워하면 영생에 속하지 않는다. 그게 결론이에요.
그래서 이 미워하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미워하는 것 때문에 그 사람 속에 영생이 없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9절에 보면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착각한 거죠. 빛에 거하는 줄 알았더니 그 마음에 미움으로 가득 차 있으면 어둠에 있는 자라는 거예요. 극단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미워함과 살인은 차이가 엄청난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사도 요한은 이 엄청난 차이가 동일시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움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이릅니까? 살인까지 이르게 되는 거예요. 오늘 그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2절 말씀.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형이 되어가지고 아우가 제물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자기의 제물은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인의 마음에 뭐가 생긴 거예요? 아무 죄 없는 아벨이 미운 거예요. 그래서 죽여버렸어요. 이게 바로 뭐예요? 미움이 살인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미워하면 그 살인하는 거고, 살인하는 것이면 너는 영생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형제를 향한 이 미움의 마음이 있을 때 이 미움의 마음을 먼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미움이 자리 잡지 않도록 내 마음을 감찰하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늘 살펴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도 보면 두 종류의 인간이 있다고 합니다. 두 부류의 인간이 있다고 합니다. 10절 말씀 보시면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두 부류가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 마귀의 자녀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고 미워하고 있다면 그 순간은 마귀의 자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은 이 마음에서 시작되는, 이 미움에서 시작되어 살인까지 이르게 되는 그것을 제거하고 오히려 실천적인 행동으로 우리는 사랑을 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고귀한 목숨을 저와 여러분 죄인들을 위하여 다 내어놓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버리셨습니다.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건짐을 받았고 우리에게 새 생명이 주어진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은혜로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십자가의 고귀한 사랑을 받은 우리는 당연히 형제를 미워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를 본받아 희생까지 해가며 손해까지 해가며 그 사랑을 실천하도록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아빠가 7살 된 아들과 5살 된 딸과 이렇게 등산을 가다가 사고가 났어요. 근데 이 아들이 좀 많이 다쳐서 병원으로 갔는데 수혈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 피와 맞는 사람이 바로 5살 딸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어쩔 수 없이 급하니까 딸아, 오빠를 위해 피를 좀 줄 수 있겠니? 라고 묻자 이 딸이 잠시 동안 무엇을 생각하는 것 같더니 머리를 끄덕이면서 알겠다고. 그래서 수술이 잘 되었습니다. 대성공적으로 수술이 잘 끝났습니다. 그런데 그 딸아이는 침대에 가만히 누워만 있습니다. 그래서 아빠가 너 때문에 오빠가 살게 됐어. 그렇게 말하자 이 딸이 낮은 목소리로 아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 나는 언제 죽어요? 그래서 이 5살짜리 아이는 피를 주면 나는 죽는다 라고 알고 있었던 거예요. 순진하게. 그래서 잠시 머뭇거렸던 거죠. 아, 내가 오빠에게 피를 줘야 되나? 그래서 아빠가 물은 거예요. 그럼 너는 죽는 줄 알면서 오빠에게 피를 줬냐? 예, 저는 오빠를 사랑하니까요.
여러분, 정말 5살짜리 아이지만 얼마나 순수합니까? 오빠를 사랑해서, 오빠를 좋아해서 내 피를 주면 나는 죽는다라는 것을 그렇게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빠에게 피를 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어떠합니까? 다들 나만을 위해 가요. 남들보다는 자기 자신이 중요해요. 그래서 손해보기 싫어해요. 요즘 아파트 간의 층간 소음 문제가 많이 되잖아요. 주차 문제 시비 때문에 다투기도 하고 분쟁으로 나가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종종 칼부림 나서 죽기도 합니다. 여러분, 왜 이렇습니까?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과도 당연히 잘 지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산동부교회 모든 권속들은 형제를 사랑하시되 이웃과도 다들 잘 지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그 영혼을 품고 전도될 확률이 좀 있지요. 그래서 이로써 사랑을 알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 그 아가페의 사랑을 지금 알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이 말은 정말 그 무거운 십자가 메고 늘 따라다니라는 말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사랑을 나누어 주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것은 너에게 있는 물질, 너에게 있는 재능, 너에게 있는 건강, 그 모든 것을 나누어 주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마땅하니라 오페일로는 현재 능동태로 사용되었는데 계속하여 적극성을 띠고 그렇게 하라라는 거예요.
자기만을 위하지 말고 이타적으로 희생하는 그런 사랑을 베풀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 요한은 17절에서 구체적인 행동을 또 제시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 그게 뭡니까? 일용할 양식도 없는 그 형제의 궁핍함, 가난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도 어찌 가만히 있냐라는 거지요. 형제의 사랑을 실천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4장에 보면 초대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합니까? 서로 나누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잘 읽어보시면 4장에 가난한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표현합니다. 그 중에 바나바가 어떻게 합니까? 자기 재산을 팔아서 그 사도들 앞에 그냥 놓고 그냥 가버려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요? 좀 끼니를 못 때우는 이런 사람이 있으면 그 재물을, 그 돈을 나눠 같이 통용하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가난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여러분들이 헌금한 걸 가지고 선교도 하고 구제도 하고 장학금도 주고 이렇게 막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모르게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좀 어려운 분 있으면 크진 않지만 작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 마산 동부교회에 어렵고 가난한 분들이 한 분도 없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가끔 그렇게 기도해요. 우리 모든 분들이 사업도 잘 되고 장사도 잘 되고 잘 회복되어서 그 풍족히 하나님의 복을 누려서 많이 나누고 정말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 있으면 많이 돕고 그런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서 잘 되셔야 돼요. 기도하셔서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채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18절에 보면 같이 읽어볼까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럼 사랑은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감정으로 사랑하면 가족들이나 연인밖에 사랑할 수 없어요. 그 나머지는 사랑할 수가 없어요. 사랑은 감정을 뛰어넘어 행위로 사랑해야 하는 거예요. 진실함으로 사랑해야 하는 거예요. 머리에서 손과 발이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게 사랑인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실제적인 사랑의 실천보다는 말과 혀로만 사랑을 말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에 보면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말로만 배부르게 하라, 덥게 하라, 그거 누가 모르나요? 근데 지금 헐벗고 배고프고 춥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사랑의 본질은 자기 희생입니다. 자기를 내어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자기의 그 피와 모든 것을 내어준 것처럼 사랑의 본질은 자기 희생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가장 소중한 것까지도 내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라고 하죠. 이 세상의 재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을 살아갈 때 재물이 필요해요. 돈이 필요해요. 근데 이것은 어디에서만 사용되는 것이다? 이 세상에서만. 우리가 죽은 다음에는 이 재물이 필요 없어요. 가지고 갈 수도 없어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7절에 보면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니라. 공수래 공수거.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삶이 얼마 안 남아도 계속 쌓아두어야 돼요. 계속 모아야 돼요. 이러다가 어떻게 해요? 다 그냥 남겨두고 죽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의 축복을 주시고 재능을 주시고 물질을 주셨을 때 어려운 이들을 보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눌 수 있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말과 혀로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말과 혀로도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랑하고 위로하고 돌봐야지요. 그런 다음에 더 나아가 온전한 것은, 온전한 열매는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는 거예요. 거기까지 이르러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튀르키예와 시리아에서는 7.8 강진으로 인해서 어제 저녁까지 2만 5천 명이 사망했습니다.
계속 사망자가 늘어날 거라고 얘기해요. 지금 그곳은 추운 겨울이라서 다들 추위에 집도 다 무너지고 텐트 치고 어렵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 그들을 위해서 생필품을 보내야 되고, 그들을 위해서 구호 성금을 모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다음 주일 19일에 구호 성금을 자금 조금이라도 함께 모여서 그들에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제가 이 테바 성공 현금을 여러분들 작정하고 내셨잖아요. 그래서 이 명단을 쭉 보는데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이 1,000원 한 구자. 제가 눈이 멈췄어요. 참 이 초등학생인데 내가 교회학교도 동참하자 그랬는데 별로 동참 안 하더라고요. 하나님 보시기 어떨까요? 이 유치원생이, 이 초등학생이 성경헌금 한다고 1,000원을 내는 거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이 마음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사랑은. 그리고 행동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나만을 위해서 쌓고 쌓고 쌓으면 언젠가 후 불면 사라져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만큼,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만큼 사랑을 실천할 때, 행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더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독일의 신학자 위르겐 몰트만이 우리나라에 와서 여러 번의 강연을 하고 나서 이제 돌아가기 전에 국민일보 기자가 이 몰트만에게 물었습니다. 인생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생이란 사랑 가운데 거하는 것입니다. 사랑 가운데 거하고 사랑을 주는 것이 인생이 아닐까요? 사랑을 주지 못하면 죽은 것입니다. 형제 사랑이 없는 그리스도인은 관 속에 누워있는 신자일 뿐입니다. 여러분, 의미 있지 않습니까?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관 속에 누워있는 신자일 뿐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사랑을 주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을 나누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